병산일이 콩이 최고야.
어때? 자신 있으세요?
예.
예.
자신 있죠, 뭐요.
병산일이
화이팅! 화이팅!
시작. 시작.
병산일이 콩이 최고야. 그만. 야채가.
병산일이 채소가 최고야. 양평 병산일이. 어르신이 안 하셨어요.
왜 또 안 했어?
말씀을 안 하셨어요.
아니 왜 안 해 그래?
아, 잊어버렸지, 나도.
아니 이거 왜 자꾸 먹으라는 거야? 어떻게 하는 거야? 그래.
시작.
병산일이 콩이 최고야. 병산일이 야채가 최고야. 쌈채가 최고야.
성공했는데 기분이 어떠세요?
최고입니다. 닭구멍 넣는 게 제일 어려워요.
물도 좋고
인심도 좋고
우리 몸에 좋은
병산이 마을로 놀러오세요.